Nuclear launch detected.
안녕하세요 여러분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이추.
반갑대. 자, 오늘 보이시나요 여기? 저 이사 오고 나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우리 이득 차 garage거든요. 근데 차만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넣을 수 있어요 여기 지금.
네.
그래서 여기를 무언가를 활용을 해볼까 생각을 해서 오늘 이사는 이제 끝났고요. 집 이사는 끝났고 청소 좀 하고 이제 꾸며볼까 해서 내려와 봤어요.
청소 좀 하고. 아니, 이 공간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. 맞지?
뭐 이제 새로운 촬영장으로 쓸까 지금 저희가 고민 중이라서, 네, 그러기 위해 오늘 이제 청소를 빡빡 하고 이제 물건을 오늘 이제 또 새로운 물건이 들어오기는 해서요.
우리가 좀 renovation을 해볼까?
이제 제가 또 이제 가서 쇼핑을 해왔죠. 저 안에 보면 이제 숯기계 있어요. 숯기계를 또 사왔습니다.
이제 아무 문제 없이 그냥 고기 먹는 거 찍을 수 있어.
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생각보다 집이 좁아져가지고 이제 촬영은 이제 밑에 내려와서 남는 공간으로 하게 된 거예요. 재밌게 이제 저기 이제 새로운 어떻게 변할지 여러분들이 한번 봐보시죠. 시작하겠습니다.
레지코츠!
자, 이렇게 보시면은 존나 더러워요 진짜. 씨발 개더러워. 이렇게 더러울 수 있어?
아니 뭐 이거 뭐야 이거 전쟁 났었나봐.
뭐야 이게 존나 더러워. 이거 천장도 그렇고 개더러워요. 개더러워 진짜.
이거 봐, 이거 봐. 이 합판인데 지멋대로 휘어버렸어.
다 휘었어. 물 먹고 다 휘었어.
이 미친. 잘라버려야 돼.
다. 이거 다 갖다 버릴 거고요. 이제 새로운 걸로 촬영을 하기 위해서 한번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
갔다 올게요. 진짜
그냥 물로 씨발. 그냥 여기서
뿌려가지고
그래서 딱 하면은 금방 꾸며져.
일단은 우리가 빗자루가 없으니까 이걸로 가지고 잘라서 막 이렇게 오징어 발처럼 막 만들어가지고.
일단 반으로 쪼개봐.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.
아, 뭐야 뭐야
존나 깨끗하잖아 벌써.
와 진짜네.
간편한데 어? 이렇게 간편한 거야.
오 씨발 먼지. 물 한번 뿌려야 되겠는데 뿌리기는.
어.
먼지 장난 아니야. 나와라 나와라. 야, 피하고 일로 피하고.
아무나.
좀 더 간편하게 많이 빼지 않나요?
휴지가 있게 되네. 아우. 바닥이 회색이었네? 갈색이 아니라.
아우 물 한번 뿌려야 되겠다. 야. 아우 분무기 없나 분무기? 나와 나와.
어? 다 빛 있었으면 좋겠다. 씨.
택도 없는데?
먼지 좀 안 해.
먼지 좀 가라앉힐라고 했는데.
먼지 좀 안 치고.
어쨌든 여러분 청소가 끝났습니다. 폐암 걸릴 것 같아요. 돼지고기를 먹어야 되겠어 오늘.
자, 우리 돼지고기를 먹으러 갔다 올게요.
돼지고기 먹어야 될 것 같아. 야, 이게 진짜 먼지가 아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먼지만 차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계속.
와, 근데 진짜 깨끗해지지 않았어? 완전. 봐봐, 봐봐. 완전 오나전 깨끗해졌어. 와, 대박. 아, 물론 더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 우리한테 깨끗해졌어.
아, 아까 그 먼지들, 어우, 진짜 먼지 엄청 먹은 것 같은데?
어.
한국의 그 중국발 미세먼지보다 많았던 것 같아, 우리 집이.
황사는 뭐 수도 아니었던 걸로.
깨끗해졌습니다. 이렇게. 올리지 마! 갖다 버릴 건데.
이거?
아니 이거 합판.
아, 걸어놓을까?
걸어놔 그냥. 오늘 청소 끝났는데 어때요?
아, 나요?
어.
<laughs> 네, 아, 깨끗하지 너무 좋지. 아, 여기를 우리가 이제 확실하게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준비할 거야.
오케이.